안녕하세요. 최후승리 채널의 최승구 목사입니다. 오늘은 가정 여섯 번째 시간, 마지막 시대 마지막 보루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너희 자녀들에게 잘 가르치되 너희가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걸을 때나 누울 때나 일어날 때 그들에게 말해주라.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까지의 쉐마 중에서 7절 말씀을 대표 말씀으로 꼽았습니다. 하나님이 사회를 위해서 최초로 만드신 것은 바로 가정입니다. 가정은 역사가 끝날 때까지 지켜질 하나님의 제도입니다. 세월이 흐르면 부부는 세상을 떠나고 자녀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 역사는 자녀들의 몫이죠. 이들이 가장 큰 유산은 부모로부터 받은 인생 사용 안내서입니다. 물질 유산은 쓰고 나면 없어지지만 인생 사용 안내서, 곧 성경은 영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삶으로 본을 보이면서 자녀에게 성경을 가르치는 것은 자녀의 가정의 번영에 뿌리며 역사 속에서 책임 있는 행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보루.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40년 광야 생활 끝 무렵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남긴 설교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신명기 6장은 바로 앞장에 나온 5장의 10계명에 대한 중요한 해석입니다. 4절부터 9절까지 말씀인데요. 이 중에서 첫 번째 4절과 그리고 5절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1, 2, 3으로 해서 이렇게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다른 길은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한 분인 여호와시다. 한 분이다, one인데요. 이 one은 히브리어로 에하드라고 하는 것은 숫자의 1, 2, 3의 그런 one이 아니고 유일하다는 의미입니다. 신앙이다, 믿음이다 하는 것은 그 한 분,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그것은 곧 하나님께 매달린다, 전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린다, 혹은 그리스도를 따른다라는 말과 동의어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말은 세계관이 전환되었음을 얘기하고 새로운 자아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게 무슨 소린가? 세계관이 어떻게 전환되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엄청난 내적 변화를 겪고 나서 그렇게 되는 거죠. 이 엄청난 내적 변화를 겪는 과정이 성경에 나온 많은 주인공들이 겪었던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신분 변화를 이제 경험하게 되죠.
신분 변화, 참 중요한 얘기인데요. 어떻게 변화되는가? 에베소 1장 3절에서 5절까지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축복받고 선택되고 거룩하고 흠없고 예정돼 있고 입양되고 사랑받고 용서받고 구원되고 인쳐진, 좋은 건 다 들어간 것 같아요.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너무 압도적이어서 다시 반복되는 과정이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이 압도적인 변화를 이미 얻었다, 이미 이루어졌다는 사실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으로 인해서 변화된 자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요약해서 설명드린다면 세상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그 사랑을 받고 있는 자, 그렇기 때문에 담대함과 자신감으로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분 변화의 모습이죠. 두 번째, 오늘 쉐마의 두 번째 말씀은 집중하라입니다. 집중하라는 말씀은 사실 사랑하라는 것을 집중하라로 요약해 봤습니다. 너는 네 온 마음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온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 마음이라고 나오는 것은 지성과 감성 모두를 얘기하고요. 영혼은 인격을 얘기합니다. 육체와 영혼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인격적인, 전인격적인 모습을 얘기하죠. 힘이라고 할 때는 물리력을 얘기하죠. 우리의 헌신까지를 요구합니다. 모든 것을 다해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죠. 사랑한다는 말은 집중한다는 말입니다. 사랑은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께, 한 분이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집중한다는 의미입니다. 그 사랑의 세계로 들어가 봐야 사랑을 배웁니다. 사랑은 겉에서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들어가서 누리고 행동으로 그것을 실천하면서 주고받고 하는 것이죠. 가족을 마음껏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전하라는 겁니다. 가르치라, 전하라 같은 의미라고 봅니다. 거기에 먼저 전제 조건이 붙는데요. 이 명령들을 네 마음에 새겨, 마음에 먼저 새겨야 합니다. 바로 이렇게 이 끌로 돌을 이렇게 돌에다 새기듯이 새기는 것이죠. 무엇을 새기나? 바로 명령입니다. 명령은 바로 그 앞에 나왔던 십계명과 하나님의 율법이기도 합니다. 왜 바로 또 율법인가? 왜 십계명인가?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언약을 주셨는데 그 언약과 율법은 또 무슨 관계인가 하는 것이 다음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언약은 아브라함 언약, 모세 언약, 아브라함 언약, 다윗 언약, 노아 언약 이런 언약들이 있죠. 모세 언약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이 언약은 계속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이죠. 반면에 율법은 언약보단 짧습니다. 율법은 끝날 때가 있습니다. 율법의 완성인 사랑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율법을 완성시키셨습니다. 가정교사죠. 가정교사 역할이 끝나고 나면 예수께서 그 이후에 율법을 완성시킨 모습으로 우리를 또 인도해 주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명령들을 마음에 새겨라. 십계명을 마음에 새겨라. 왜 그런가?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율법에 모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저 나라의 교육 방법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는데요. 뒷 배경에 보면 Stay connected with God 이라고 한 희미하게 보입니다. 하나님과 계속적으로 연결고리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위해서 교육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었고요. 그것은 반복 교육입니다. 집에 앉았을 때나 길을 걸을 때나 그리고 누울 때나 일어날 때 어찌 보면 잔소리 같기도 한데 그런 것이 아니라 반복 교육을 통해서 그것을 깨달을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성경도 같습니다. 우리에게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구원에 관해서, 하나님 사랑에 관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에 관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언젠가 그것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적극적인 교육입니다. 누울 때나 일어날 때 그 틈새가 위험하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습니다. 누울 때 생각이 다르고 일어날 때 생각이 다릅니다. 그 틈새에 사탄 마귀가 끼어들지 않도록, 딴 생각이 들어가지 않도록, 잊어버리지 않도록 그 틈새를 관리해주는 일이 바로 이 교육 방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받는 것, 이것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디테일에도 신경 쓰게 하는 거죠. 사탄은 디테일에 있다는 말씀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끊임없이 늘 언제든지 이런 말씀들이 감사와 기쁨과 모든 일에 같이 붙어 다니는 부사로 붙어 다닙니다. 세 번째인데요. 세 번째도 교육 방법 중에 세 번째는 좀 다릅니다. 특이합니다. 그것을 손목에 메고 이마에 둘러라. 또 내 집 문설주와 대문에 적어두라 하는 것이죠. 손목에 맨다 행동이고요. 이마에 둘러라 가치관입니다. 내 집 문설주와 대문에 적어두라. 적어두면 보게 되죠. 우리 시각을 활용합니다. 삶으로 가르치라. 살면서 그것이 바로 행동의 지침이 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세계관, 가치관이 되게 하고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늘 볼 수 있도록 하라 하는 말씀이죠. 어떻게 하면 이게 가능할까? 그래서 주일학교나 교회 교육이나 예배가 이런 것들을 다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공식 예배와 식사 기도와 또 이런 말씀을 생활하는 것들, 그리고 성경을 암송하고 훈련받는 모든 것들이 이 삶으로 가르침에 대한 것을 우리 삶 속에 집어넣는 행위들입니다.
나무 몇 그루가 모여서 숲이 되듯이 작은 생각들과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인격을 만들어 갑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이 촉촉하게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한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존재의 모든 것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우리 심령을 주장하셔서 바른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해주시고 아버지 영광을 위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잠시라도 탐욕 때문에 흐트러짐이 생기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 죄의 습관이 자녀들에게 유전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거룩함과 사랑만이 자녀들에게 전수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탄압과 예배를 금지하는 핍박에 지혜롭게 맞서게 하옵시고 세상 어떤 것도 해할 수 없는 사랑으로 기뻐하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에도 그리스도의 진리만 널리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교회와 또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한 주 동안 또 건강히 지내시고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